대한불교청년회 전북지구가 사찰문화해설사 양성교육과정을 마치고 수료식을 가졌습니다. 오월 이십이일 수현사 큰법당에서 열린 이날 수료식에는 금산사 포교국장 제환스님, 이근재 금산사 신도회장이 참석해 사찰문화해설사 수료증과 자격증을 취득한 불자들을 축하했습니다. 또 김성규 대불청 전북지구장을 비롯한 청년회원들도 함께 참석해 사찰문화해설사로 첫발을 내딛는 회원들에게 축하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동안 사찰의 비전문가와 타종교인이 사찰 문화를 설명하면서 왜곡된 설명이나 설명이 많이 부실하여 사찰문화 해설사의 불자들의 불만이 많았습니다. 이제는 우리 불자들이 불교 역사와 사찰 문화에 대해 자세히 알고 재미있게 설명해야 밖에서 바라보는 타종교인과 일반인들이 우리의 역사 문화를 제대로 볼 수 있고 그 역할을 사찰문화해설사 교육과정을 이수한 전문가가 해야 합니다. 이제는 불교를 공부하는 신행활동의 패러다임이 자주적인 신행으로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단합하고 끌어주고 밀어주며 토론하고 연구하는 재미있는 신행활동이 되어야 부처님 진리에 한 발짝 더 다, 다가갈 수 있을 겁니다. 전년도부터 중앙집행부하고 더욱더 연구하여 발전시켜 과-, 관련 부처와 총무원 그리고 스님들과 협력해서 부처님의 지혜로 만족스러운 결과를 만들어내겠습니다. 사찰문화 해설사님들 수료와 자격증 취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이제 사찰문화 해설사 이제 그 양성 과정을 이제 수료하신 여러분들은 불교가 딱딱한 종교가 아니거든. 굉장히 재밌는 종교예요. 어, 굉장히 재밌는 종교인데 왜 재미없는 종교가 됐느냐? 이게 뭐냐면 글자대로 설명하니까. 어, 거기 있는 글자대로 설명을 하면, 아, 공부하는 사람이야. 내가 잘 관심이 있으니까. 그죠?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 내가 관심 있으니까 책을 보니까 이게 책이 뭐 좀 어려워도 그래도 공부가 되잖아요. 관심이 있어서 보니까. 근데 사찰에 와서 이런 문화해설사의 그 얘기를 듣는 사람은 굳이 관심이 없거든요. 그죠? 관심 없는 사람에게 전문적인 단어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듣기 싫어요. 어, 듣기 싫어 그냥. 그럼 어떻게 돼요? 그냥 귀를 닫아요.
음, 그냥 쫓아는 다니는데 어쩔 수 없이 그냥 귀를 닫아요. 여러분들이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스스로도 불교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왜? 공부를 해서 내 안에서 체득화가 된 것이 나올 때 사람들에게 어, 기쁨을 줘요. 음, 그러려면 어떻게 돼? 내 안에서 기쁨이 있어야 돼요. 어, 참, 내가 내 안에서 불교에 대한 어, 신심이, 기쁨이 안에 딱 차 있는 상태에서 설명을 하면 사람들은 그걸 들으면서 환희심을 느껴요. 음, 하는 사람이 신심이 있어서 막 환희롭게 말을 하면 상대방도 모르게 끌려 들어가거든요. 음, 네, 여러분들이 그런 불교 공부도 멈추지 마시고 또 생활 속에서 그렇게 실천할 수 있도록 어, 생활을 하시면서 또 이렇게 이걸 활용하면 여러분들의 그 공덕이 부처님 법을 누구인가 이 전달을 하는 것은 그 무엇보다 더 큰, 음, 무량한 공덕이 있다. 어, 좀 일기라 조금 부족한 점이 있었지만 그것은 이 길을 가기 위한 또 발전을 위한 하나의 시작점이었다. 어, 시작점이 돼준 사람이 가장 큰 공덕을 짓게 돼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그런 공덕을, 무한한 공덕을 지을 수 있는, 어, 딱 기회를 받은 거예요. 음, 그걸 잘 활용을 하셔서, 어, 무한한 공덕을 많이 짓길 바랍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진짜 역사의 삼장 법사가 되신 것을 크게 생각하시고 이제 그게 행복이야. 그래서 행복한 생활을 가질 수 있는 좋은 수료를 하시게 되는 것들을 너무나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면서 우리 다 같이 이제 자긍심과 자부를 갖고 우리 한번 불교 불국정토에 나설 수 있는 그러한 아, 해설사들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인사에 가라고맙습니다.
수료증 성명 김민주. 위 사람은 케이와이비에이 대한불교청년회가 주최하는 이천이십 년 사찰문화해설사 양성과정을 이수하였기에 본 증서를 수여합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 사단법인 대한불교청년회 중앙회장 도림 하재길. 민간자격증과 수료증, 자격증을 수여하겠습니다.
사찰문화해설사 자격은 전북불교대학 부학장 이지복 교수, 원광대 사학과 학과장 김정희 교수의 지도로 십이 회의 강의를 통해 총 삼십 시간 교과과정을 이수한 사람 중 논술형과 서술형 시험을 통과한 서른여섯 명의 회원이 사찰문화해설사 자격을 취득했습니다. 사찰문화해설사는 문화재 지킴이 활동, 사찰문화와 역사 해설, 동영상 제작, 유튜버, 사찰 현장에서 해설사로 활동하게 됩니다.